기어서라도 가야지.
가는 게 어디예요?
두 달간의 노력 끝에 합숙 첫 만남을 갖는 여출들.
여자 1번 인천 김사랑입니다.
오, 살 빠진 거 봐. 와.
눈에 띄게 살을 뺀 1번 여출.
아, 근데 진짜 아예 엄청 빼셨다.
걱정 반 기대 반 좀 그런 기분도 들었습니다.
여자 3번 구로구 카리나입니다.
카리나님. 와, 많이, 많이 빼셨다.
그리고 여잼씨들에게 환호받는 4번 여출.
안녕하세요. 여자 4번 김포태연입니다. 그 사진은 아직 너무 멀었고요. <laughs> 가까워지려고 노력 중인 단계인 것 같습니다.
기본 가지고 계신 이 미모가
지혜은 씨 보이는데요, 저는?
4번 여출은 지혜은을 닮았었고
더 덜어내면 지혜은 씨예요.
있네, 있네. 지혜은보다 나은 것 같은데.
저도요.
여자 5번 화성 하지원입니다.
근데 진짜 살이 쏙 빠졌어요.
그랬네, 그랬네, 진짜.
거울을 봤을 때 거울 속에 제 자신이 좀 더 예뻐 보이기 시작한 것 같아요.
두 달간의 노력으로 등장한 여출들. 그런데 마지막 여출은 합숙 첫 만남에 출연하지 못했죠.
12번.
뭘 또,
아이고.